제가 지금 현재 뭐 가볍게 좀 몸을 풀기 위해서 병원에 입원해 있습니다. 이제 2, 3일 있으면 퇴원하니까, 그래서 병원에서도 여러분들에게 그래도 좋은 부처님의 말씀을 전하고자 해서 병원에서도 이 유튜브를 찍고 있으니까 조금 배경이 마음에 안 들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또 금강산의 4대 사찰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기로 하겠습니다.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나라가 금강산 그 관광이 열려 가지고 북한의 금강산의 관광 명소로서 얼마나 많은 수십만 명이 금강산을 다녀왔습니다. 그로 인해 가지고 또 한 사람이 또 희생되기도 하고 부작용도 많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금강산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도 금강산 12,000봉 8만 두암자라 하는 이야기를 들은 것 같이 불교의 최고의 성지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금강산에는 큰 사찰이 암자를 빼고 큰 사찰이 4개가 있습니다. 유점사, 또 장안사, 표훈사, 신계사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아다시피 금강산은 내금강이 있고 외금강이 있습니다. 근데 이제 원래 이 신계사는 외금강에 있습니다. 나머지 이제 장안사나 유점사나 표훈사는 내금강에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옛날에 그 장안사 같은 것은 옛날에 우리 그 참선 수행했던 지금으로부터 어른 스님들, 쉽게 말하면은 한 80, 90대, 지금은 이제 그런 거기에서 그 선방에 있었던 스님들이 별로 없는 것 같습니다. 옛날에 그 효봉 스님, 성철 스님, 또 서암 스님이라든지 만공 스님이라든지 이런 스님들은 다 금강산의 마하연이라 하는 그 선방, 유명한 선방을 다 거치고 나왔습니다. 특히 이제 또 유명한 스님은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판사 생활을 하다가 머리를 깎고 스님이 된 효봉 스님의 경우에도 그 금강산의 그 장안사에서 그 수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이렇게 많은 사찰 중에서 지금 남아있는 사찰은 표훈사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까지 대한불교 조계종에서 그 신계사라 하는 절을 창건한다고 모금도 하고 실제로 외금강에 있는 신계사는 창건해 두었습니다. 했습니다. 그러나 다시 남북한이 또 문을 닫고 서로가 등을 치고 있는 이 시점에서는 우리가 쌓아놔는 그 신계사, 창건해놓은 신계사에 대해서는 큰 의미가 없습니다. 사실상 신계사 창건할 때에 북한에서도 그 종교 지도자들이 많이 왔고 신도들도 많이 왔습니다. 그러니까 남북한이 동시에 법회를 하기도 했는데 사실상 그때 당시에 그 와 있던 사람들은 불교 신자가 아닙니다. 북한에서는 불교 신자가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나라에서 그것을 잘못 이해하고 아마 북한에 신도가 있는 것 같이 착각을 해가지고 많은 돈을 쏘아붙여 보냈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독교도 사실은 북한에 교회가 있다고 착각을 하고 형식상 외화를 유치하기 위해서 있는 것도 모르고 많은 돈을 북한으로 보내줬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가 지금 현재 많은 것을 북한에 대한 내용을 잘 모르고 있습니다. 북한에는 정기적으로 사찰에 가서 예배도 할 수 없고 또 독경도 할 수 없습니다. 유일 신앙인 오직 김일성의 그 유일 주체사상만이 북한의 종교입니다. 북한에는 우리는 주일날 예배당에 가서 있다든지 불교 신자들은 초하룻날이라든지 지장제일, 관음쟁일 같은 행사 때는 꼭 절로 가서 예배를 드립니다. 그러나 북한에는 이런 행사도 없고 단지 온 국민이 나이가 80대든 90대든 정신이 조금 있는 사람들은 토요일마다 정치 학습 시간이 있습니다. 낮 11시부터 오후 1시까지 전부 가가지고 정치 학습을 배웁니다. 그것이 바로 뭐냐? 김일성 유일 주체 사상을 분명히 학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사서삼경이나 불경이나 경전에 대한 내용을 몰라도 몇 년 몇 월 며칠 어디에서 김일성 장군님이 태어났고 뭐 어떻고 이런 걸 막 달달 외워가 있기 때문에 똘똘 뭉쳐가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에는 북한에서는 왜 폭동이 일어나지 않느냐? 그거는 유일 사상이 있기 때문에 또 유일 사상을 만든 사람이 누구냐? 우리나라에 넘어왔던 황장엽 노동당 비서, 쉽게 말해가 김일성 대학의 교수가 그것을 김일성 유일 사상을 만든 장본입니다. 그런데 이제 이야기가 자꾸 빗나가는데, 그래서 이제 우리 금강산에 있는 그 신계사는 우리가 얼마 전, 몇 년 전까지 우리가 돈을 들여가지고 복원을 했습니다. 그리고 장안사하고 유정사는 완전히 6.25 때 폭파되고 없습니다. 그러나 그 많은 문화유산이라든지 이런 게 있었는데도 일제시대 때도 잘 빼앗겼고 또 6.25 때 또 많이 소실되고 없어졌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왜 그렇게 소실되었느냐 하면은 사찰이 인민군이나 인민군들이 숨어있는 그런 근거지로 생각해 가지고 완전히 초토화시켰습니다. 이처럼 우리나라는 유교와 일제시대 때를 맞이해서 불교의 최대의 순환기를 맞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 이때를 이용해서 기독교가 학생 병원이라든지 교육시설을 앞세워 가지고 또 물자를 갖다가 돼지 꿀꿀이 준 같은 것을 우리 국민들에게 많이 좋아가지고 줬기 때문에 기독교인이 급속도로 팽대했습니다. 그러나 아무리 기독교가 팽대해 있다 하더라도 한국에서만은 불교와 기독교의 논쟁이 일어나지 않고 서로가 공존하고 있는 자체만 해도 세계적인 기록입니다. 돌이켜 지나가는 시간을 보면은 기독교가 들어가서 전쟁을 일으키고 사람을 안 죽인 곳은 없습니다. 심지어 수차례 언급했듯이 기독교가 콜럼버스가 아메리카 대륙을 발견해 가지고 5,500만이라 하는 인디언, 그러니까 아메리카 미국의 원주민들을 무차별하게 죽였습니다. 왜? 성경 속에서 인디언들은 사탄이라 하고 하는 그런 해석을 했기 때문에 사탄은 성경에 보면은 사탄은 돌을 쳐 죽여도 된다라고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습니다. 이상입니다.